이 시간 찬송가 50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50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부활의 기쁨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 부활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진정 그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 그 시간과 그 물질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행복한 게 모든 권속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 참된 하나님의 청지기가 되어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신앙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 새벽의 시간이 하나님의 것이라 생각되어 하나님께 기도하고자 모인 주님의 권속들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동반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계 가운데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많습니다. 아직도 이 전염병 가운데 두려워 떨며 아버지 죽음의 사망의 권세 아래에 놓여있는 많은 영혼들이 있사오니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알고 무엇보다 부활의 능력을 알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참된 하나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죽고자 한 자는 살고 살고자 한 자는 죽는다 하였사오니 혹여 죽음이 두려워 신앙을 내팽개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죽음이 두렵지 않아 하나님 섬기는 가운데 오히려 그 사망이 넘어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행복한 게 모든 권속들의 삶을 오늘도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 고린도 전서가 두 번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네, 오늘은 16장 1절에서 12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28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12절에 대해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를 위하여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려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보며 두려움이 없이 너희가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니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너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네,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다 다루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1절부터 4절까지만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럼 본문 1절에서 4절 말씀을 근거로 연보에 대한 가르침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오늘 본문의 배경을 먼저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 바울은 제3차 전도 여행 중으로 에베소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난번 고린도 교회의 문제에 관하여 직접 방문하였으나 그들의 회개치 않음으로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하였고 문전박대까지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픈 마음을 가다듬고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며 그들에게 여러 가지를 권면하게 됩니다. 그 권면의 내용들은 이미 우리가 매일 성경의 본문을 따라서 살펴왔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울의 네 차례 편지 중에 두 번째 편지인 고린도 전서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연보에 관하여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권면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왜 고린도 교회의 연보에 관하여 권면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 지중해 연안은 로마가 통치하고 있었고 제4대 황제 글라우디오가 집권하고 있었습니다. 이 글라우디오 집권 당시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들게 되는데 그로 인해 식량이 부족하게 되고 기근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는 이에 대해서 사도행전 11장 28절에 아가보라는 여선지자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8절에 보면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라고 말하고 있죠. 따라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삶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대부분이요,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파는 이루어 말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예루살렘 교회의 상황을 알았고 따라서 그가 선교지를 방문할 때마다 자신이 세운 이방인 교회들로 하여금 너희가 예루살렘 교회를 기억해 주어야 한다라고 당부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연보, 더 정확하게 말하면 구제 헌금을 하도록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 흔적들을 보면 갈라디아서 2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우리에게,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했던 것이죠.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다시 말하면 너희가 갈라디아 교회여 예루살렘 교회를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권면했던 것이죠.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던 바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중해 연안을 돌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한편은 또 예루살렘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왜죠? 그들의 가난, 그들의 연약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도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8장 1절 2절에 보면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이 빌립보 지역 또 마게도냐 지역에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죠, 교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고난과 그 어려움 가운데도, 아, 우리가 이런 고난 가운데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예루살렘 교회는 얼마나 더 어려울까? 네. 참 가난한 자가 더 가난한 자를 기억하고 섬기는 게 참 아이러니한 부분인데요. 부자들은 오히려 그 상황을 모르고 잘 섬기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처럼 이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오히려 더 어려운 이 예루살렘 교회를 기억하고 풍성한 연보를 마련하였다라고 이렇게 바울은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교회의 헌금 생활들을 보면요, 부자가 많이 할 것 같지만요, 오히려 가난한 성도가 하나님께 더 많이 헌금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고린도후서 9장 11절, 12절, 13절에도 이런 흔적들이 있는데요. 고린도 교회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가 정말로 넉넉하게 그들에게 연보를 함은, 예루살렘 교회를 기억해서 만약 구제헌금을 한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감사하게 여겨 기뻐하게 하는 그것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12절에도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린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를 증거로 삼아 너희 그리스도의 복음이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고린도 교회여, 너희도 갈라디아 교회와 같이 저기 마게도냐들의 교회와 같이 이 예루살렘의 연약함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꺼이 너희의 헌금을 모아 그들에게 전달할 때에 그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 성도들의 부족함을 보충하는 것이 되는 것이다 라고 너희도 이 일에 반드시 동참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권면하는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사도 바울은 비록 문제 가운데, 특별히 많은 문제 가운데 지금 허덕이고 있는 고린도 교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부유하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가난한 예루살렘 교회를 기억해 줘야 된다라고 일깨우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훗날 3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는데 이때 교회 지도자인 야고보를 만나게 되고 그를 통해 지중해 연안의 이방인 교회들로부터 부탁받은 많은 연보를 전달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 내용은 사도행전 21장 19절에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등장하는 이 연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 연보는 헬라어로 로게이아입니다. 이 로게이아라는 돈을 모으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까 말했듯이 구제 헌금입니다. 구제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는 목적 헌금인 것이죠. 이 연보는 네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대가 없이 주는 선물입니다. 이것이 왜 가능하냐? 이 선물은 이 카리스, 은혜인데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이 물질을 선물로, 은혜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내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나는 청지기이고 하나님께서는 이 물질을 가난한 자들과 연약한 자들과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흘려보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청지기로서 당연히 대가 없이 주는 선물로서 이 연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이 연보라는 것은 서로 나눌 수 있는 교제입니다. 코이노니아. 그래서 나만 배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 형제, 내 자매 또한도 함께 배부를 수 있도록 주 안에서 함께 교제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애찬과 성찬이 있지 않습니까? 예. 서로 먹고 서로 나눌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임하듯이 이 연보라는 것이 내 것을 함께 나눔으로 교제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섬김의 의미, 디아코니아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보충하는 것, 섬기는 것, 그런 은혜가 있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다른 사람에게 복을 기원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로기아, 축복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율법에 지킴으로써 그들에게 연보하며 그들에게 물질을 전달해 주지만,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이 극심한 어려운 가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타인을 통해 주시는 복, 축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어려운 극심한 가난 가운데도 하나님을 따랐더니 이렇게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는구나, 이렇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헌신이, 나의 충성이, 나의 물질 흘려보냄이 누군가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순종의 열매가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연보의 가치를 알 때 이 가치가 얼마나 큰 일들을 이루어가는지를 알 때에 우리는 물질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않을 수 있고 물질에 대해서 넉넉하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그래서 헌금 생활은 누가 가르쳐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해 볼 때, 내가 주님께 흘려보낸 그 물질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이룬지를 그 가치를 깨달아 알 때요, 하나님 앞에 내가 조금 더, 조금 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조금 안 먹고 조금 안 입고 조금 안 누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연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힌트를 오늘 본문 1, 2, 3절에 나오는데요. 성도를 위하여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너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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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보해야 된다라고 가르쳤는데 그 내용을 재차 언급합니다. 2절에 보면 매주 첫날에 하라. 매주 첫날. 안식 후 첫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날 모였을 때에 너희가 연보를 하라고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매주 첫날 주일날 모여서 하나님께 헌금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예, 물질의 주인인 하나님께 그 하나님 앞에 물질을 내려놓듯이 정한 날에 하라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하지 말고 딱 정한 날 하나님께 올려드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너희 각 사람의 수입을 따라 하라. 예, 수입을 따라. 이 수입을 따라 하라는 말은 헌금이 이 부담이 되지 않게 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누구는 수입이 적은데 많은 연보를 해줄 수 없지 않습니까? 예, 적은 수입에는 적은 만큼, 많은 수입에는 많은 만큼 각자의 경제 상황에 맞게 하라는 것입니다. 예, 200만 원밖에 안 버는 사람에게 200만 원 다 헌금하라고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이처럼 각자의 수입에 따라 지혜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고 무리한 것을 요구하지 않는 하나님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또 이건 역기능으로 많이 버는데 조금 하는 것, 이건 수입에 따라 하는 게 아닙니다. 500만 원 버는데 헌금을 10,000원 한다. 이건 수입에 따라 하는 게 아니죠. 이것도 불순종이죠. 그래서 수입에 따라 하는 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그러나 우리는 10의 1조도 할 수 있고 10의 2조도 할 수 있고 10의 3조도 할 수 있는 게 신약 성도의 능력이지 않습니까? 이처럼 수입에 따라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하지 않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즉흥적으로 일회성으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은 꾸준히 계획을 가지고 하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여, 너희가 계획성 없이 헌금하지 말고 정말 예루살렘 교회라서 꾸준히 계획을 가지고 지속해서 하라는 겁니다. 한 번 하고 땡 끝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꾸준히 가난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정기적으로 모아주고 정기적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헌금 생활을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떤 목적을 두고 어떤 기간을 두고 우리가 모금을 해서 딱 전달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지혜롭게 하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3절에 보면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거는 너희가 인정한 사람, 고린도 교회 안에 고린도 교회가 인정한 그 사람에게 그 연보를 위임하여 맡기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교회의 질서를 따라서 연보를 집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예. 항상 이 돈이 모이는 곳에 욕심이 끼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이 배설물이 있는 곳에 파리가 끼이듯이 꼭 이 재물이 모아두면요, 꼭 그 헌금에 욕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헌금이, 이 목돈이 눈먼 돈이 되지 않도록, 잘못 쓰이지 않도록, 정말로 그 목적에 맞게 잘 수 있도록 교회의 질서에 맞게 교회가 인정한 사람에게 맡겨서 올바르게 집행할 수 있도록 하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라고 말하는 것은, 이것은 공적으로 고린도 교회의 이름으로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에게 주는 것입니다 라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배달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고, 이건 뭐냐면 자칫 잘못하면요, 고린도 교회가 막대한 돈을 모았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인정한 사람에게 의탁을 해서 그 사람으로 직접 가게 해서 전달했어요. 근데 그 전달한 사람이 아, 이거는 제 이름으로 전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꼭 이 재정부는 잘못하면요, 이건 교회에서 분명히 집행하는 건데 내가 주는 것처럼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마다 재정 장로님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거는 공식적으로 교회가 이 교회에게 드리는 겁니다, 아니면 교회가 이 당사자에게 드리는 겁니다 해야 되는데 내가 주는 것처럼, 자, 이건 내가 드리는 겁니다, 이런 실수를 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건 철저하게 하나님의 예물이며 고린도 교회의 공적인 예물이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가고 고린도 교회 이름으로 개인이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공적으로 전달하라고 이렇게 생략되어 있지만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조화롭게 할 때, 질서를 따라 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짧은 구절이지만 집약적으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원활하게 교회 안에서 잘 이루어지려면요, 철저하게 이 물질의 주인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교회가 인정해야 됩니다. 예. 얼마 전에도 M교회 재정장로님이 자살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런 일들이 벌어질까요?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지 못하고 이 물질의 부정함과 물질의 잘못 사용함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처럼 알게 모르게 교회가 이 재정의 사용에서 불투명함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런 일이 발생하냐면 공적으로 질서를 따라 투명하게 이런 것들이 되지 않고 눈먼 돈이 되어서 잘못된 일에 많이 사용당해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이지만 Y교회 담임 목사님도 교회 돈 200억을 횡령하지 않습니까? 그게 왜 가능할까요? 이런 하나님 앞에 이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걸 망각하게 되고 착각하게 될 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물질을 내가 도둑질하면 아간과 같이 돌에 맞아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어디서 감히 하나님의 물건을, 하나님의 물질을 내가 이 욕심낼 수 있으랴, 이런 두려운 마음을 가질 때 교회가 공적으로 잘 집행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 안에요, 하나님의 성물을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헌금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당장에는 눈 가리고 엉해서 아무도 모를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아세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보면요, 하나님의 성물을 훔쳤던 가정, 하나님의 헌금을 훔쳤던 가정은요, 하나님이 반드시 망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므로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물질을 잘 집행할 수 있도록 나 개인부터 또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함께 권면하며 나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 분명히 물질을 맡겨주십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 여러분은 과연 얼마만큼 연보하는 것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연보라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성도들의 삶을 보충하는 것임을 깨달을 때에 많이 많이 연보하기를 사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 짓는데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교회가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 왜 모였는가? 왜 헌금을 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통찰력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는 많이 연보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해외의 한 곳과 국내 단체 한 곳과 그 다음에 군교회 한 곳과 개척교회 5곳을 섬기고 있어요. 무려 8곳을 하나님 앞에 연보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가난하죠. 정말 우리도 이 마게도냐 교회처럼 우리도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8곳을 열심히 섬겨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빌립보 교회와 같이 마게도냐 교회들과 같이. 이것은 분명 하나님께 칭찬받아 마땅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부분입니까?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이 크다 여기기 때문입니다. 적다 여겼다면 우리도 힘든데, 우리도 가난한데, 우리도 쓰기 바쁜데 어떻게 우리가 다른 데를 섬길 수 있냐고 이렇게 궁시렁궁시렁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이렇게 섬겨나갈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크다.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우리가 감사가 넘친다. 은혜가 넘친다. 사랑이 넘친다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분명 가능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주신 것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입니다. 그 복음 전파의 한 방편이 바로 구제헌금, 연보입니다. 혹은 선교헌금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타인을 어떻게 섬기는가를 보면서 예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고 그 예수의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로만의 사랑이 아니라 정말로 눈에 보이는 물질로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행복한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서 대외적으로 많이 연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로 인해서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는 그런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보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짧은 네 구절 가운데 연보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물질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이 물질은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의 일부는 반드시 복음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가 또 우리 행복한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물질의 청지기로서 하나님 앞에 물질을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참된 평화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오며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